샬롬. 오늘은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여러분의 삶이 지금 너무 영어식 표현에 러프하고 와일드하고 힘들 때 평평한 땅으로 인도해 달라는 이 말씀처럼 우리가 가야 될 길이 어떤 것인지, 그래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살려달라는 그 말씀으로 우리가 증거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야 될 길, 참 많은 길이 있지만 사실은 우리가 다 가야 될 길을 안다면 이런 질문이나 고백이 나올 필요가 없죠. 가정에서, 직장에서, 또한 학업에서 때로는 우리가 생각지 못하는 많은 힘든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편의 저자처럼 여호와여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이 피곤하나이다. 내가 이렇게 노력해보고 저렇게 노력해봤는데 뜻대로 되지 않고 오히려 힘들고 어려울 때 왜 나를 이렇게 잊어버리는 것처럼, 나를 죽음에 모으는 것처럼 나를 잊으십니까? 하는 이 고백처럼 우리가 힘들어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피할 길을 준다고 얘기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우리가 힘들 때 정말 이게 하나님 뜻이 맞아요 그럴 때 하나님은 두 가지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하나는 네가 그것을 감당할 만큼 믿음이나 또한 연단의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감당치 못할 어려움과 환난이 닥치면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삶에는 어려움이 있어요. 왜 지금 이렇게 나를 힘들고 답답하게 할 때 하나님께서 아하, 내 믿음이 이것을 감당할 만한 믿음이 있으니까 오히려 크게 주시고 연단의 기회를 주신 경우도 있지만 또 그것이 아니라 도저히 내 힘으로는 감당치 못할 때는 피할 길을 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세상에 의지할 것 많지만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지난 어제 너무 하루 종일 마음이 너무 안 좋았습니다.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의 뉴스를 보고서 어떻게 이런 시기에 이런 사건이 이렇게 암담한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 할로윈 그 축제를 즐긴다고 3년 동안 갇혀있던 젊은이들이, 10대 20대 젊은이들이 그 놀러 갔다가 의지와 상관없이 한순간에 귀한 생명을 너무나 많이 잃었어요. 이건 헤이토픽에서 보던 일들을 봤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의지할까요? 젊으니까 한참 좋을 때니까 내 거로 다 생각할 수 있지만 한순간에 귀한 생명도 잃게 되고 모든 것을 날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랑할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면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아침에 정말 눈을 뜨면 우리에게는 어려움이 그대로 있습니다. 꿈을 꿀 때는 아, 꿈이야. 내일 아침에 꿈을 꾸게 되면 나에게는 모든 것이 평탄해질 거라고 생각하지만 눈을 떴는데 여전히 거칠고 답답한 현실은 그대로 있을 때 이 저자체의 말씀처럼 하나님, 문제는 그대로 있지만 내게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내가 이 문제에 피할 길 또는 이겨낼 길을 찾게 하십시오라고 고백하는 것이 우리가 피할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어요. 우리가 보호해 주시겠다. 하나님의 뜻은 사랑방 예배도 고백했지만 너희가 복을 받고 치유받고 새롭게 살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우리의 마음이 마치 영혼이 진흙처럼 진토에 붙어있는 것처럼 꽉 눌리고 이제 다 죽은 것처럼 희망이 없는 것처럼 보일 때 우리를 살아나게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인 것입니다. 힘들수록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십시오. 그럴 때 우리에게 길이 생깁니다. 똑같이 길이 생겼을 때 문제를 보는 것, 현실은 그대로 있지만 그 문제를 보는 방법이 다른 것을 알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내 자신의 문제만 있으면 상관없는데 이상하게 하나님의 사람들은 옆에서 악한 것들이 훼방을 하게 되죠. 성경 공부를 시작한다 그러고 어떤 일을 시작하게 되면 전혀 우리가 알지 못하는 악한 것들이 하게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원수들이라 그러죠. 근데 하나님께서 이 원수들 손에서 우리를 건져내신다고 그랬습니다. 사실은 원수들이 가까운 곳에 있어서 사람들을 힘들게 하죠. 때로는 가족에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직장에서 있을 수도 있고, 때로는 아는 사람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을 힘들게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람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람은 사랑할 존재고 사물을 의지하지 마십시오. 사물은 우리가 관리할 존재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입니다. 아주 부드럽게 다가와요. 그런데 우리에게 우리의 연약함을 알고 아주 부드러운 말로 우리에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의 심령을 쪼개는 아주 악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상처받아요. 마음에 상처받으면 힘듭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사람 보지 마시고 원망과 싸우지 마시고 하나님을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잡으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모질게 하는 사람이 있고 때로는 예를 들어서 내가 달리다 넘어지면 툴툴 털어 이렇게 세울 수 있는데 우리를 도와주는 것처럼 한국 속담에 못된 것이 뭐 말리는 누구보다 뭐 하는 사람이 하다는 것처럼 힘들게 할 때 여러분 이 원수를 여러분이 갚으려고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것은 원수도 축복 주는 것도 하나님 손에 있어요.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원수까지도 하나님께서 갚아주세요. 그래서 너무 슬퍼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나를 가리켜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 뭘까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입니다. 주의 영은 선하시니 나를 공평한 땅에 인도하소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거룩하고 편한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겁니다. 여러분의 마음이 힘들 때 하나님을 나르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열심히 노력했는데 그 노력한 만큼 대가를 받지 못하는 그런 억울한 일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공평하십니다. 세상은 시기에 따라서 마치 바닷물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처럼 마치 축복의 때가 있고 힘든 때가 있고 왔다 갔다 하고 기준 가치관이 언제는 옳고 오늘은 틀리고 이럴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는 공평하게 판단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저울 같아서 여러분이 힘든 거 하나님이 위로하실 거고 여러분이 잘하는 것은 하나님이 칭찬하실 겁니다. 하늘나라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 지혜로울 건 뭐냐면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나를 환난에서 구원하소서 기도가 맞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나를 살려달라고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여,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서 나를 살리셔서 내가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문제를 보지 마시고 하나님 나를 도와주셔서 내가 하나님 일을 할 수 있도록 나를 구원하소서. 사업하시는 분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이 사업에 내게 힘을 주십시오. 학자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위해서 내가 교수로서 연구자로서 길을 달라고. 다른 가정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 영광 달라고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공의는 세상과 달라요. 항상 하나님은 올바르게 하고 있습니다. 주의 공의로 우리가 은혜 받고 축복받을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악한 것들 많아요. 참 많습니다. 그럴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이 갚으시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우리가 맡긴다는 것은 바보처럼 악인에게 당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아시고 내 이 힘든 형편을 아시고 내 영혼을 괴롭게 하는 자를 하나님이 알아서 판단해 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다윗이 훌륭했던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듣고 다윗의 원수들을 물리쳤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 맡긴다는 것은 공의로, 저스티스로 판단하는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한다는 것입니다. 공인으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올바르게 판단하실 겁니다. 그래서 때가 되면 악인들은 심판을 받아요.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합니다. 누가 악인일까요? 금요일 사랑방에 얘기한 것처럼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는 사람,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악인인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모르기 때문에 내 마음대로 활동하려고 해요. 그러나 때가 되면 그들이 자기가 손으로 마음을 한 것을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게 되고 의로운 자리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내가 가야 할 길, 참 앞에서 평탄한 꽃길일 수도 있고 때로는 거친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길을 갈 길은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 안에서 말씀을 늘 묵상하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것에 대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말이든 다른 환경이든 사물이든 하나님이 알아서 갚아주실 겁니다. 그것을 인정할 때 나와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칭찬과 인도하심이 있을 겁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나를 가르쳐 주의 뜻을 행하게 하소서라는 그 고백처럼 우리 삶에 하나님의 뜻이 다 이루어지도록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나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쁜 일이 있을 때 찬양하게 하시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기도하게 하시고 억울한 일을 당할 때 공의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하나님의 저스티스를 믿고 나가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이 땅에서도 하나님 보호받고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그 딱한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과 심판이 있음을 깨닫고 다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나라에 돌아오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늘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